2장 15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새해 우리 산소망교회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 네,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문호인구는 1층에 가셔서 앞에 정문 좀 잘 확인 좀 해주셔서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배웠고자 하나이다. 아멘. 마음을 같이하여서 디모데후서 2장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아멘. 근본부터 바뀌어야 될 때 어떻게 하면 그 근본이 바뀔까 하는 것에 대한 해결이, 대답이 바로 이 디모데후서 2장 15절입니다. 따라서 2장 15절 이 디모데후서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하면 2024년에 우리의 기초와 우리의 근본이 순식간에 바뀌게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이 디모데후서 2장 15절의 말씀을 늘 기도할 때마다 먼저 읽으시고 또 기도한 후에 또한 자신을 축복할 때도 이 말씀을 함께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이것이 첫 번째인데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때 이 분별은 소위 하가라는 단어로서 우리가 깊은 묵상 속에 주의 말씀에 대한 진리를 충분히 이해하는 데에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이 다소 어법과 또 표현이 애매하잖아요. 제가 이주민 선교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특히 다문화 가정을 이루는 이주민 여성들이 애를 먹는다지요. 그 애를 먹는 게 이 말의 내용이 다 다르다. 그래서 뜨거운 데 들어가면서도 시원하다라고 말하는 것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고요. 또 시어머니가 내일 당신 생일인데 내려오지 마라 라고 미리 전화하시면서 내려올까봐 전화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외국에서 시집온 이 며느리가 시어머니 생일을 모르고 그냥 지나칠까봐 확인하는 차원에서 언지를 준 것이 이 시어머니의 마음인데, 이 이주민 여성 며느리는 그 어머니의 말에 곧이곧대로 들어서 내려오지 말라니 구태여 갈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일 때문에 나중에 곤란한 일들을 많이 겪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자주 듣고는 합니다. 이 이야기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 화법이 주는, 또 감정의 표현이 주는 오해이지요. 예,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도 오해로 알고 왜곡되어져서 거짓 교사가 가르치는 잘못된 것을 진짜로 알아듣는 경우가 생기고, 또 진리의 말씀대로 적용하고 전하고 가르치는데도 그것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마음이 불편하거나 또는 그 부분이 수용이 되어지지 못할 때 그걸 옳게 분별하지 못하는 결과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 본 경험이 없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무슨 특별한 은사가 있다는 둥 해서 예언의 은사라든지 또는 영분별의 은사라든지, 그래서 뭐 요한계시록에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곧이곧대로 믿고 그렇게 가르치는 것을 따르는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미 선교회라고 1092년에 아주 시끌벅적했던 것도 뭐 12월 28일인지 10월 28일인지 그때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해가지고 그 말을 믿었던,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됐던 사람들이 낭패를 본 일이 이 나라 안에 가득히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것을 보면 주의 말씀에 대하여서 제대로 옳게 분별하고 그렇게 깨닫고 이해하고 배우고 적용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교회를 중심으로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소위 말씀을 대하여야 하는 겁니다. 성경 공부다, 뭐 어떤 가르침이다, 라는 식의 외부적인 요소에 쉽게 마음을 열고 따라가는 어리석음은 낭패를 보곤 하곤 일수지요. 그런 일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쉽게 현혹되어지고 마는 모습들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심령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까지도 감찰한다라는 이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처럼 이 말씀을 있는 모습 그대로와 그 말씀의 전후 사정과 역사를 중심으로 하여서 특히 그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주님의 가르침을 교회를 중심으로 잘 듣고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저희가 올해부터는 이 말씀에 대한 교육을 조금 더 횟수를 늘리고 정도를 늘리려고 해요.
그래서 특히 새벽 예배 때에 주로 성경 공부에 가까운 말씀의 해석과 함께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자 노력하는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여하튼 여러분, 우리가 진리로 인하여서 기초를 다시금 세우고 근본부터 변화되어지기 위해서는 이 주의 말씀을 꼭 붙잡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소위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이 바나바와 바울에 의하여서 그 성도들이 주께 꼭 붙어 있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꼭 붙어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요한복음에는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무는 것, 서로 퓨전이 되어지고 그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때 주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라는 이런 말씀처럼, 그리고 우리가 노래할 때 뭐라고 노래를 합니까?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사슬이 되어져서 우리를 꼭 묶어둘 수 있도록 우리를 그분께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 꼭 붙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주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되어져야 합니다. 예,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이다. 이거는 내가 그렇습니다 라고 스스로 주관하여 자기를 자랑하듯이 자기를 설명하듯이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문제는 그걸 주변 사람들이 인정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그것을 인정하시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칭찬을 받고 주님 앞에 상급을 받을 만큼 주님의 저울과 다림줄과 잣대에 정량처럼 딱 맞게 인정받을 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디모데서에 따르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요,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봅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 중에 사람들이 보는 눈이나 또는 입맛이 다 비슷해서 맛집을 찾아가면 사람이 문전성시를 이루잖아요. 왜? 다 맛있는 것쯤은 다 아니까. 그것은 결국은 뭐예요? 사람들의 입맛이 다 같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사람들이 아무개를 누군가 좋다라고 인정하면 대부분 인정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의 보는 눈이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우리의 도전이 있는 겁니다. 과연 나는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고 있느냐?
아, 나는 일꾼이에요. 나는 부끄러움이 없어요. 라고 말할 때 그것이 주관적인 스스로의 평가가 아닌 사람들에게 인정함으로부터 나오는 객관적인 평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느냐? 이 전도 폭발과 같은 이야기인데요. 예. 이 메노나이트라는 장로교에 가까운, 하지만 수도 생활과 흡사한 그러한 영적인 것에 집중하고 있는 교단의 중에 하나가 메노나이트 교단인데, 그곳 사람들은 자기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가라는 것에 대하여 옆 사람이 그것을 결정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얼핏 보면은 잘못된 가르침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그들의 의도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 형제님, 당신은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습니까? 그러면 이 형제가, 아니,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저를 아는 이 사람한테, 저 옆 사람한테, 나하고 같이 생활하는 이 사람한테 물어봐서 저 사람이 내가 맞아요, 저 형제는 천국에 분명히 들어갈 거예요 라고 말한다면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거고요. 저 사람이 나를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면 제가 천국을 어떻게 가겠어요? 여러분, 심오한 답이죠. 사람들에게 인정함을 받는, 사람들에게 평가받는 거에 대하여 자신의 신앙에 그 근거를 둔다. 이건 대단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냥 아나무인으로 나는 이랬고 내가 옳고 나는 맞고 내가 은혜를 받았고 나는 주님 앞에 떳떳해. 나는 사람들이 나한테 손가락질을 해도 나는 괜찮아. 글쎄요. 그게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는 모습인지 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독교처럼 합리적인 종교가 어디 있나요? 기독교처럼 사람의 눈에 객관성이 있고 상식적인 것들이 이런 종교가 어디 있느냐고요. 여러분, 이 기독교는 항상 우리에게 너무나도 쉽게 이해하기 좋게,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저분은 크리스찬이야, 저분이 믿는 예수님이라면 나도 믿고 따르겠어, 이거예요. 이게 바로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의 모습입니다. 다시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지 잘못 분별해서는 안 된다. 옳게 분별하는 것 첫 번째. 두 번째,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는 것.
여러분, 그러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은 마음에 관심을 두고 그 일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럼 세 번째는 무엇이냐? 그 정도면 됐다라고 여겨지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조금 더, 조금 더. 그래서 여기 맨 끝에 뭐라고 합니까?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힘쓰라. 여기 힘쓰라라는 이 내용은 리빙 바이블에 따르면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spend your time and energy라는 표현을 써요. 힘쓰라라는 이 단어가 그냥 노력해, 최선을 다해, 뭐 이렇게 뭉툭그려진 단어가 아니라 힘쓰라는 단어가 뭐냐 하면은 네 시간을 투자하고 네 에너지를 투자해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뿐만 아니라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너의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도록 해라라는 거예요. 시간을 내서 에너지를 내서 말입니다. 여기 돈이라는 말은 없어요. 여기 경제적으로 뭐 투자를 이런 말 없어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있는 것, 시간, 그리고 그 마음으로 나올 수 있는 헌신, 에너지, 이겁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감당할 때 2024년 이 새해에 우리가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기초부터 바뀌면서 바로 이 새해 벽두부터 우리는 좋은 나무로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고 어떠한 외부적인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나를 유지하고 지탱하고 보호받으며 구원의 자리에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으로 잘못된 것을 오히려 끊쳐내버리고 바로 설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산소망교회에 가득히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 디모데후서 2장 15절의 말씀, 첫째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 두 번째는 뭐라고요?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는 것. 세 번째는 뭐라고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도록 힘쓰는 것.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